삼, 다, 삼, 불입니다. 세 가지는 많이 하고 세 가지는 하지 말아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치매학회 정보이사를 맡고 있는 한양대학교병원 신경과 김희진 교수입니다. 예, 오늘은 건망증과 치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건망증과 치매는 같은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것일까요? 건망증과 치매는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망증 같은 경우에는 노화 과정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고, 그러한 기억장애가 힌트를 주면 다시 떠오르는데요. 치매 같은 경우에는 방향 감각 상실이라든지 단어 능력의 저하라든지 다른 계산 능력 저하 같은 인지 기능의 저하를 불러일으키면서 일상생활 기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건망증과 치매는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집중을 해서 어떤 정보를 기억의 저장소인 해마로 저장하는 과정 중에 어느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그것이 기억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건망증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기억의 저장소인 해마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어떤 집중력 부족이라든지 아니면 정보를 저장하는 어떤 과정 중에 문제가 생기면 그게 갑자기 기억이 안 나지만 실제 기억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해마 속에 정보가 저장이 돼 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이제 치매 같은 경우에는 해마 자체가 문제가 생기면서 기억 자체 정보가 저장이 안 되니까 아무리 힌트를 줘도 환자분이 떠올리지 못하는 그런 증상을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같은 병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전혀 다른 증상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기억이라는 거는 집중을 통해서 정보를 뇌로 저장시키는 과정인데, 결과적으로 이 과정 중에 하나의 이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기억력 저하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주름이 지는 것처럼 뇌도 주름이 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뇌에 주름이 져서 결과적으로 기억력 장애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건망증과 경도인지 장애까지는 어느 정도 기억 저장소가 건강한 상태이고, 치매는 기억의 저장소인 해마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세 가지 병은 하나의 일련 과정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한 사실을 잃어버린다고 했을 때 남이 먼저 알면 그게 치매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고요. 내가 먼저 기억력이 떨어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게 건망증이나 경도인지 저하라고 저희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힌트가 있는데, 어떠한 기억력 저하를 호소를 할 때 어떤 힌트를 주고 이러한 일이 있었지라고 해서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렸을 때 그걸 떠올리게 되면 그것은 건망증이나 경도인지 장애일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힌트를 아무리 드려도 그 기억 자체를 떠올리지 못하면 그것을 치매라고 저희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삼, 다, 삼, 불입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는 많이 하고 세 가지는 하지 말아랍니다. 자, 첫 번째 많이 해야 될 거, 많이 읽고 써라. 이제 하루 한 시간 이상의 독서나 신문 읽기를 하시게 되면 실제적으로 두뇌 회전에 도움이 되고요. 어떠한 연구 결과에 따르자면 많은 단어를 이용해서 쓰는 사람들이 치매가 훨씬 덜 걸렸다라는 그러한 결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많이 씹으라는 것입니다. 이 저작 기능은 실제로 턱을 이용을 해서 저작근을 많이 이용을 하게 되면 뇌의 측두엽이라는 곳이 굉장히 활성화됩니다. 이 측두엽 안에 바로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해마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씹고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때 결과적으로 두뇌 기능과 두뇌로 가는 혈류를 증강시켜서 뇌세포를 이렇게 보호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많이 걷는 것입니다. 우리가 걷는 동안에는 뇌로 가는 혈류를 굉장히 증강시키고요. 그 다음에 뇌 세포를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비디엔에프라는 중요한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하루에 한 시간 이상 빠른 속도로 걸었을 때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게 이미 밝혀졌습니다. 과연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는 무엇인가? 첫 번째로는 생활습관병을 없애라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질혈증은 결과적으로 혈관을 수축시키고 뇌세포를 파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활습관병만 없앤다고 하면 뇌를 굉장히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술과 담배를 피하라입니다. 과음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뇌세포를 파괴하게 되고요. 담배는 혈관 자체를 수축시키기 때문에 너무나 많이 강조를 해도 금연, 금주가 뇌 건강에 좋다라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것은 바로 우울증입니다. 실제로 치매 환자의 사십 퍼센트 환자분이 우울감을 호소를 하시고 우울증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치매로 가는 것이 이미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노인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가성 치매라고 해서 실제로 치매와 비슷한 증세를 일으키기 때문에 저희가 초기에 치료하면 정상 상태로 고칠 수 있는 질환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이 울적하시고 집안에 계시게 될 때 우리가 밖에 나가서 햇볕 보시고 그리고 전문의 선생님을 만나기를 적극적으로 권유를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건망증과 치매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의 뇌 건강을 위해서 삼다 삼불, 세 가지 열심히 해야 될 것과 세 가지 피해야 할 것, 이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